난청은 왜 생길까요? 난청은 다양한 경로로 발생을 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는 기초적인 원인들을 가지고 있죠. 그 예로 인체 불균형과 관련된 전음성 난청, 뇌의 신경적 불균형에 따른 신경성 난청, 귀 구조 외적 요인인 소음성, 이독성, 노인성 이런 난청이 있습니다. 우리가 군대 또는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난청은 충격음과 소음을 기반으로 나타나는 소음성 난청으로 주변 소음 및 충격음으로 인해 근, 유모세포 부위의 손실이 주된 요인이라면, 이독성 난청은 병적인 요인으로 귀 기관 및 귀 주변 악영향을 받는 경우로 근, 혈관, 유모세포 및 신경까지 문제를 유발시키는 요인입니다. 노인성 난청은 초기 전음성 요인이 유발되어 점차적으로 신경, 뇌까지 영향을 주는 혼합성 난청이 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경우는 아직 이름을 붙이고 있지 않습니다. 연령이나 병적 요인에 앞서 누구나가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인데 말이죠. 스트레스는 뇌에서 출발하여 인체로 확산하는 과정에서 난청 발생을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난청 발생을 촉진시킵니다. 이런 난청의 악화는 시냅스와 유모세포 간의 신경 제어의 문제로 발전하여 신경성 이명을 함께 동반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외에 신체 중에 신장, 척추 및 일부 오장육부에 이상이 있어도 전음성 난청과 함께 이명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즉, 전반적인 인체의 불균형으로 인한 요인인 거죠. 또 돌발성 난청의 경우도 전음적 요인과 신경적 요인을 함께 가져오는데요. 이와 같이 난청의 유발은 다양한 경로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백 세까지 즐거운 인생을 영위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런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청력 상태를 검사하셔야 합니다. 꼭 안 좋아진 후에 병원을 방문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청력 관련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완전히 회복이 안 되며 한번 악화가 되면 원래대로 회복이 어렵습니다. 단지 완화 및 개선을 통하여 일부 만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난청의 형태를 꼭 알아야 합니다. 정확한 청력 분석 검사를 주기적으로 해주셔야 후회 없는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청력 상태를 삼 차원적으로 분석하여 세분화된 주파수별 특성과 시간차에 의한 분별법을 활용하면 청력의 반응을 또 분석해주는 그러한 캡히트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후회 없는 인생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 이와 같은 문의는 혹시 있으시면은 아래 RHASTEL이라는 회사를 찾아 문의하시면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